안녕하세요, 꿀비입니다. 오늘은 후기 영상 가지고 왔는데요. 제가 블로그에 천사점토로 만드는 마카롱을 올렸었는데 댓글이 달려서 봤더니 이벤트에 당첨됐다는 댓글이었어요. 그래서 확인해보니까 천사점토 만드는 회사인 도너랜드에서 오월 이벤트를 하고 있었고 그 기간에 제가 우연히 글을 올리게 됐는데 그 글이 당첨이 된 상황입니다. 그래서 도너랜드에서 이렇게 물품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한 손으로 뜯기 좋게만 해놓은 상태고 저도 물품을 잘 못 봤어요. 그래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짤막한 편지가 있고요. 열어보면은 물품이 있는데 총 세 가지 물품입니다. 먼저 이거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나만의 미니어처 만들기 천사 수지 점토, 플라스틱 점토네요. 천사 점토 만드는 회사에서 플라스틱 점토 이거 처음 보는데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전 처음 봤어요. 천사 수지 점토는 미니어처, 토핑, 피규어 등 섬세한 작품을, 섬세한 작품을 만들기에는 적합한 고급 플라스틱 점토입니다. 건조 후에는 단단하고 반투명해져요. 라고 써있는데 도너랜드에서도 이런 플라스틱 점토가 나온다는 사실을 처음 알았는데 언제부터 나온지는 잘 모르겠네요. 한번 써보고 좋으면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는 미니어처 토핑 세트. 제가 토핑은 거의 되게 만들어 쓰는 편이라 스틱은 구입하지 않는데 이번 기회에 많은 토핑이랑 스틱 가지게 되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집게랑 이렇게 잘린 토핑들, 그리고 토핑 스틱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천사점토로 미니 컵케이크를 만드는 것 같은데 안에 무엇이 있는지 꺼내볼게요. 오, 이렇게 천사점토가 작은 통에 담겨서 세 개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천사점토를 아직 다 못 써서 다 쓰면은 쓸 것 같고요. 아니면은 제가 이벤트를 하게 될지도 모르니까. <laughs> 그리고 안에는 천사점토에 대한 설명이랑 색 혼합법, 응용법, 그리고 뒤에는 기본 도형 만드는 설명서가 있고 또 음, 이렇게 또 네 가지 도구가 있습니다. 이것도 만약 이벤트를 하게 되면 드릴 것 같은데 언제 이벤트를 할지 모르니 계속 구독해 주시면 언젠가 하겠죠? 자, 이렇게 세 가지 물품을 이벤트 물품으로 도너랜드에서 보내주셨습니다. 잘 쓰도록 하겠고, 앞으로도 천사점토나 플라스틱 점토를 많이 이용해서 미니어처를 만들도록 할 건데, 시-, 그래도 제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폴리머 클레이도 사용할 예정입니다. 이 다음에는 폴리머 클레이를 이용한 미니어처 만들기가 올라갈 예정이고요. 처음으로 폴리머 클레이로, 아, 처음은 아니구나. 토핑, 레몬 토핑 이후에 처음으로 미니어처를 만드는 건데, 폴리머 클레이로 미니어처를 만드는 건데, 많이 부족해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, 그럼 다음 영, <laughs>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